읽어주는 교과 여섯째 날 일월 팔일 금요일 더 깊은 연구를 위해. 불법적인 행위가 모든 계층의 사람들 사이에 매우 성행하였으므로 하나님께 충실한 적은 무리들은 용기를 잃고 낙담과 절망에 빠지고 싶은 유혹을 받았다. 마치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목적은 실패로 돌아가고 반역적인 민족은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운명을 당할 것처럼 보였다. 이 같은 상태에 놓여있던 웃시야의 통치 마지막 해에 이사야가 유다에게 하나님의 경고와 책망의 기별을 전하도록 부르심을 받았으므로 그가 그 책임을 피하려고 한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었다. 그는 완고한 저항을 받으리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다. 그는 자신에게 사태를 수습할 능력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그가 펼치는 사역의 대상이었던 백성들의 완고함과 불신을 생각해 보았을 때에 그의 과업은 희망이 없는 것처럼 보였다. 그가 절망 중에 그의 사업을 포기하고 유다로 하여금 여전히 우상 숭배를 계속하도록 버려둘 것인가? 니느웨의 신들이 하늘의 하나님을 무시하고 세상을 지배하게 할 것인가? 선지자 왕 삼백육에서 삼백칠. 핵심적인 토의를 위해. 일. 회의론자나 무신론자가 그대에게 와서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는 증거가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이. 만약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면 왜 무고한 사람들이 고통을 당합니까? 이사야 일 장 십구에서 이십 절의 말씀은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에게는 좋은 일만 생기고 그분을 배반하는 자들에게는 나쁜 일만 생긴다는 뜻입니까? 삼. 이사야 육 장이 여러 면에서 속죄일과 연결되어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날 하나님께서 충실한 자들의 죄는 씻으시고 불충실한 자들은 내쫓으셨다는 사실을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요약입니다. 이사야는 인간적인 지도력의 연약성이 여실히 드러났던 불안정한 시기에 온 우주의 통치자로부터 위대한 비전을 받았습니다. 부정함에 찌든 이사야는 자비로 말미암아 정결함과 능력을 부여받고 적의가 가득한 세상에 하나님의 사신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읽어주는 교과였습니다. 본 방송은 에이더블유알 희망의 소리 방송국에서 제작되었습니다.